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랜드프로에서 분양권 강의를 맡고 있는 박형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홈페이지 하나 띄워놓고 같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 자이, 예, 자이 더 시티에서 딱 나와 있는데, 어, 아이덴티티라고 할까요? 이미지, 뭐 컨셉 하여튼 이런 게 그냥 확실하게 딱 와버립니다. 보통은 뭐 센트럴, 그죠? 뭐 도심지 안에 있다든지 그럼 센트럴, 공원이 같이 있다, 숲세권이다 그러면은 무슨 무슨 파크, 그리고 이제 뭐 학원가가 좋다 그러면은 edu, 그리고 이제 완전히 뭐 각자의 그 컨셉이란 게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맞춰갖고 이제 홍보하는 그 멘트들을 많이 쓰곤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세종 자이 더 시티에서 그냥 시티래요. 예, 확실하게, 예, 그냥 세종이라는 데에서 자이라는 브랜드 하나 가지고서 그냥 밀어붙이겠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laughs> 그럴만할 것 같아요. 예. 일단 한번 같이 보시죠. 세종 자이 더 시티는 전국에서, 예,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서울, 경기, 인천 사람들, 그리고 이제 수도권에 계신 분들 있죠. 그리고, 어, 전라도 쪽에, 어, 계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이제 광주, 목포 사람들도 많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경상도 쪽에서는 부산, 울산, 포항, 대구, 예, 대구에서도 많이들 오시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그 청약 경쟁률은 아마 또 한 번 <laughs> 미친 듯이 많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한 번이라고 해서 이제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 저번에 했었던 거 있죠? 리첸시아 파밀리에, 예, 그때만큼에서 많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사업 안내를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개요서부터 항상 보고 넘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여기는 육 다시 삼 생활권 해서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 그래서 엘원 블록에 있는 공동주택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 이야기 하시는 거고요. 자, 엘원 블록에 있고 이런 거 아마 어, 숫자들이 단위가 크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거 보시게 되면 그, 그 감이 잘 오지는 않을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가서 이제 요거는 좀 보셔야죠. 지하 이 층까지밖에 파지를 않습니다. 땅 파기를 그렇게 많이까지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지상 이십오 층, 그래서 천삼백오십 세대, 그러니까 세대 수는 제법 나가죠, 그죠? 예, 천 세대 이상이니까. 그리고 타입을 보시게 되면은 전용 팔십사서부터 백오십사, P가 있죠, P. P는 펜트, 그죠? 그러니까 우리 보통 뭐 오구팔사 기본 공식인데 오구짜리가 일단 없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그 사이에 오구팔사 사이에 요즘은 그 육십육, 뭐 칠이, 칠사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 있고 하는데 이런 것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냥 팔십사 타입서부터 중대형 이상으로 해서 무조건 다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 컨셉은 어, 나 세종에서 자이야, 자이 오브 더 시티 그냥 그거 하나로 가면서 소형 평수 없어. 그냥 이걸로 해서 그냥 다 가버렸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건폐율 십육 점 칠일 퍼센트에서 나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최저로 해서 낮은 건 십삼 퍼센트짜리도 봤고 삼십삼 퍼센트짜리도 봤는데 일단은 십육 퍼센트 수준이다 그러면 이제 상당히 좋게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 이만한 땅덩어리에 건물이 올라가 있는 비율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 다 뭐예요? 녹지 공간이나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아파트가 빽빽하게 지어져 있지 않다. 예, 이렇게 해서 받아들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이제 카피라이트 하나 들어가 있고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엘 원 블럭 해서 이제 여기 땅덩어리 모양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초등학교와 유치원, 그리고 이제 뭐 근생들에서 나와 있고, 그리고 일전에 어, 여기 옛날에 이쪽에서 이제 파밀리에 리첸시아가 이제 같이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들이 다 나와 있곤 합니다. 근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아파트들이 이제 나와 있는데 일 단지하고 이 단지 나와 있거든요. 어, 세종에서는 지금 옛날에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요 두 개의 단지를 가지고 해서 기준으로 많이 삼습니다. 왜냐면은 가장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고, 그리고 이제 수준들이 좀 되고, 그리고 이제 잘 된 케이스가 이, 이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해서 사람들이 비교를 좀 많이 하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했을 때 이거는 이제 나오게 된 금액이 아마 요거보다는 한 육십 퍼센트 선에서 예, 거의 반가격 가깝게 해서 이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게다가 전국에서 청약이 다 가능하다 보니까 저도 당연히 여기 무조건 청약은 해야죠. <laughs> 자, 아마 인기의 요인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세종 같은 케이스는 이제 여기서 이제 오송으로 해서 연결이 된다, 이제 이거죠. 왜냐하면은 세종에는 지금 케이티엑스가 쓰질 않기 때문에 원래 이제 세종시에서 밑에 쪽으로 해서 강 건너편에 이제 그 버스 터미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어, 케이티엑스를 쓰네 마네 그 얘기는 사실 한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옛날서부터 그 얘기 많이 나왔습니다. 세종의 꿈이 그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오송이 또 죽어버리니까 정부에서는 절대 그렇게 안 해줄 거라고. 근데 그거 가지고 추진을 많이 하고 했었었는데, 지금은 사실 여기 오송역 앞에 와서 이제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셔틀버스나 이런 걸 타고서 예, 세종에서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눈에 띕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요거 뭐 비알티 간선버스, 뭐 일본 국도에서 연결되는 거 외곽순환도로 뭐 여러 가지 있긴 합니다만은 세종이 바라는 건 이거 아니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일단은 오송으로 해서 이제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타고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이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예, 출퇴근하신 분들도 좀 계시고 기러기 분들도 계시고 좀 여러 어, 좀 떨어져 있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다고 합니다. 예. 어, 세종 자이더시티에 대해서는 뭐 프리미엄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요소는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 일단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바로 이런 부분이죠. 이게 뭐냐면은 전체적인 그 단지 배치도예요. 이거는 일단 어느 정도 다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뭐 북쪽이 위쪽이니까 이거 항상 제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이 위에 쪽에는 예, 골프장이죠. 예. 그래서 골프장이 밑에 쪽으로 나와 있고 그러면은 어, 동탄에서 나왔던 그 하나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처럼 최고의 입지 조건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북향으로 붙다 보니까 조망으로서는 상관이 없어졌죠. <laughs> 이제 그게 조금 하나 아쉬운 부분이고, 골프장을 우리가 뭐 산책을 할 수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니까, 예, 그런 건 좀 아쉽지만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어, 여기 동수가 백일 동, 백이 동, 그리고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여기 이제 백이십사 동까지 아마 나와 있을걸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동호수가 나와 있고 그러는데, 보통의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보통의 가운데다가 큰 그 대형 공원처럼 해서 어, 좀 사람들이 여러 군데서 많이 와서 어울릴 수 있도록 해놓고 이제 그런 환경이 되곤 하는데, 여기에는 그런 곳까지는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라인 따라서 동네를 한 바퀴 돈다든지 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산책로까지는 만들어져 있지 않은 모습이 조금은 아쉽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미음자형 아파트죠. 예, 미음자형 아파트나 예, 요런 아파트들, 그리고 예, 일자형 아파트들이 좀 섞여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리첸시아 파밀리 했을 때처럼 제가 그때 막 놀렸잖아요. 관제탑이고 이거 나머지 뭐야 막 해서 놀렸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요번에도 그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층과 고층과 미음자형 고층이 다 복합적으로 이제 섞여 들어가게 되는 케이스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언급할 사항이 이제 바로 이런 부분이죠. 팔십사 에이 원, 에이 투, 그리고 B, C 나와 있고 P가 나와 있습니다. 이건 펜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P자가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게 되면 T가 또 나와 있고 T. 아마 테라스가 좀 들어가 있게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도 또 P자가 들어가 있고 디피가 나와 있고, 여기도 백이십사에서 T가 있고, 하여튼 요거 뭐 P자는 뭐 펜트일 것이고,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갖고 예전에 리첸시아 파밀리아를 가지고 해서 진행을 했을 때 평면도 분석만 해가지고 요건 좋아요, 요건 안 좋아요, 단지 배치도랑 동호수 배치도랑 다 맞춰가면서 비교 분석을 해드릴 때 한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근데 아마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게 되면은 총 사십사, 어, 마흔네 가지의 타입이 있다 보니까 그때 못지않게 많은 시간들이 할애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천삼백오십 세대가 이 수많은 마흔네 가지의 타입을 가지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같은 평면도 내에서도 다섯 가지가 있고, 여기 같은 평면도 내에서도 뭐 네 가지, 세 가지 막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청약을 넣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환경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눈치 싸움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이제 뭐 사주, 팔자 <laughs> 그리고 예, 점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이제 본인의 그 청약 가점을 다른 사람들 예상 커트라인과 좀 비교를 해보면서 내가 지금 소신 지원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눈치 게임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네, 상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맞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무조건 뭐 운전면허 시험 보듯이 뭐 절대 평가에서 뭐 몇 점 이상만 되게 되면은 뭐 입주 이렇게 뭐 당첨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아니고, 아무래도 누군가가 이 집에 당첨이 되게 되면 누군가가 떨어져야 되는 제로섬 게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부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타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팔십사 타입이랑 그 이상 넘어가는 타입에 대해서도 이제 청약에 대한 그 전략이 완전히 바뀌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하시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가 지금 평당 천삼백 이짝저짝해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리첸시아 파밀리에랑 거의 비슷하게 봐야죠. 저도 이거 방송을 했을 때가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고 하진 않거든요. 그때 리첸시아 파밀리가 한 사억 오천 정도 선에서 분양을 했던 것 같아요. 항상 그 분양가 말씀드린 것은 팔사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오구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도 팔사가 빠지는 경우는 없으니까. 근데 여기 그 주변에 있는 그 아파트 세종 마스터힐스 있지 않습니까? 해밀단지 있죠? 예, 해밀마을이 있는데 거기가 지금 구억, 십억 이야기를 하고 있는 데기 때문에 여기서 하다못해 오억에 나온다 분양을 할지라도 그러면 일단은 절반 가격에 예, 나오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를 핫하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역시 방송을 하는 거고. 자, 팔 호 타입에서 천이백 세대가 나오게 되면 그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오 대 오로 해서 나가게 되니까 그게 한 육백 세대 정도는 추첨으로 해서 물량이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은 그냥 추첨이기 때문에 예, 로또죠. 네, 그 정도면은 로또라고 해서 부를만 할 것도 같습니다. 한 번씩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어, 공고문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때 한번 또 보시게 되면 좋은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세종에서 그 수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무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백칠십 개가 넘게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현재 랭킹 일 위, 관심도 <laughs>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진짜 인기단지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고, 가끔씩 뭐 돈 받아서 방송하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인기가 있고 괜찮고 가볼만 하니까 방송을 하는 거지. 미쳤다가, 미쳤다고 자기가 저한테 돈 주면서 방송해달라고 하겠습니까? 그죠? 예. 자, 세종에서는 뭐 의료 시설이 뭐 그렇게 막 획기적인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뭐 쇼핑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사람들이 그렇게 막 만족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만족을 했으면은 대전이랑 청주 가서 쇼핑한다는 얘기가 안 나왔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쇼핑은 인터넷으로 하면 되죠. <laughs> 일단 시세 차익이 예, 두 배 이상 나오는 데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그냥 무조건 못 먹어도 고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하시고 예, 청약 공고문이 나올 때 잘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종 자이 더시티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